야, 너는 왜 아직도 전 여친 얘기하냐? 지금 여자친구랑 사귀고 있으면서도 계속 그 얘기 꺼내는 거 그냥 습관일까? 아니면 진짜 미련이 남아서 그런 걸까? 사실 그건 네가 그때 받았던 감정에 중독돼 있는 걸 수도 있어. 그때에 내가 더 사랑받았다고 느끼니까 지금의 나는 별로라고 느껴서 자꾸 과거로 도망가는 거지. 근데 그거 계속 반복하면 결국 현재의 연애도 망쳐. 왜 자꾸 전 여친 얘기하게 되는지, 그리고 그걸 끊으려면 뭘 해야 하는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알려줄게.
혹시 이런 사람 본 적 있으신가요? 대화 도중마다 전 여자친구 얘기를 꺼내는 사람, 혹은 지금 사귀고 있는 사람인데도 계속 과거의 연애를 회상하는 사람, 단순한 추억일까요? 아니면 무언가 심리적인 이유가 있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이 과거 연애에 집착하는 심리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왜 하필 전 여자친구? 그 심리는 무엇인가요? 전 연인 이야기를 자주 꺼내는 사람은 종종 비교를 통해 현재의 관계를 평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뇌가 익숙한 것에 안정감을 느끼고 과거의 감정에 머무르는 특성 때문인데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감정 기억 회귀라고도 합니다. 감정이 강하게 결합됐던 사건일수록 더 자주 떠오르고 미련처럼 반복적으로 떠오를 수 있는 것이죠. 또한 과거 연애를 통해 자신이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유지하고 싶은 욕구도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자기애성 성향이 강한 사람일수록 내가 사랑받았던 과거에 대한 집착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무의식 속 미련의 정체, 미련이 남은 게 아니야. 그냥 얘기하는 거야. 라고 말하는 경우 많지만 무의식은 말보다 더 강력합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완결되지 않은 감정은 무의식 속에서 계속 반복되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는 마치 읽다만 책을 계속 떠올리게 되는 것과 같은 원리인데요. 감정적으로 정리되지 못한 관계는 계속해서 떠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별 후 후회와 자책이 컸던 경우 과거 상대를 이상화하거나 심지어 지금보다 더 좋았다고 느끼는 감정 왜곡이 발생합니다. 현재의 연인에게 미치는 영향, 전 연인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듣게 되는 현재의 연인은 점점 자신이 비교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로 인해 정서적 거리감, 신뢰 약화, 자존감 저하 등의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 중요한 건 과거가 아닌 현재인데 상대의 마음이 계속 과거에 머물러 있다면 그건 감정적 배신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심한 경우 현재 연인에게 감정적인 보상자 역할을 무의식적으로 부여하기도 합니다. 전 여친이 이랬으니까 너는 이렇게 해줘야 해. 같은 식이죠. 반복되는 패턴. 과거 집착은 중독일까? 계속해서 과거 연애에 집착하는 사람 중 일부는 감정 중독 상태에 빠져 있기도 합니다. 이는 도파민과 관련이 깊습니다. 사랑이 한창일 때 분비됐던 도파민, 옥시토신 등의 호르몬이 무의식적으로 그 시기를 그리워하게 만듭니다. 특히 첫사랑이나 강한 트라우마를 남긴 연애의 경우 마치 중독처럼 반복적으로 떠올리는 경향이 더 강해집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정서적 의존이라고 하며 이는 자기 자신을 온전히 돌보지 못할 때 더 잘 발생합니다. 상담 사례 늘 전 여자친구 이야기를 하던 남자 이야기. 상담 사례 중 이런 남성이 있었습니다. 지금 여자친구와 1년째 연애 중이었지만 여전히 전 여자친구의 SNS를 몰래 들여다보고 있었고 현재 여자친구에게 자주 전 여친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 남성은 과거 여자친구가 자신을 떠났다는 사실에 대한 자기 자존감의 충격을 회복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는 결국 전 여친에게 집착하는 게 아니라 그때의 자신에 집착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때 자신은 사랑받았고 괜찮은 사람이었고 지금보다 더 나았다고 느꼈기 때문이죠. 상담을 통해 현재 자신에 대한 자존감 회복이 이뤄지자 자연스럽게 전 여자친구에 대한 집착도 줄어들었습니다. 과거에서 벗어나려면 감정 정리와 자존감 회복, 가장 중요한 건 감정의 완결입니다. 자신에게 진솔하게 그 사람을 왜 아직도 떠올리는가? 그때의 나는 무엇이 부족했는가? 지금의 나는 어떤가? 를 물어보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또한 과거의 감정은 이제 그만 흘려보내도 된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자존감을 회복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작은 성공 경험을 쌓기, 스스로를 인정하는 말 습관, 비교보다 성장에 집중하기, 감정일기 쓰기, 마음챙김 훈련 mindfulness, 그리고 무엇보다 현재의 관계에 집중하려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어떤 사람은 전 연인에게 계속 집착할까? 라는 질문을 통해 과거 연애와 자존감, 그리고 무의식적인 감정 패턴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TMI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심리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